한 바퀴 돌아서 1, 2, 3, 4의 목을 잡을 거예요.
어?
1, 2, 3, 4의 목을 잡을 거예요.
어?
4의 목 잡고.
오라.
너무 선정적인 거 아닌가요? 12세 관람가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되게 순수합니다, 저희는. 네, 순수한
얘 이상하게 보니까 이상하지.
그 다음에 4, 5, 6에 올라탈 거예요. 손 펼쳤어.
오.
1, 손 펼쳤어.
오.
1.
이사벨!
충분히 잘하실 수 있어요.
살 빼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네. 해볼게요.
네.
자, 한번 천천히.
왔다.
여기서 돌아서
하나, 둘, 한 번 더 해서.
합이 딱 맞춰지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목을 잡고 뛰어 올라.
아.
뛰어 올라.
아. 야, 종국아. 야, 종국아 무겁지? 야.
7, 8, 1, 2, 7, 8, 1,
약간, 약간,
이거라도 말 그대로 의지야.
아, 영어는 약간, 아, 진짜. 아, 종국아. 이건 여기 담겼어.
얼굴 옆에서 봤어. 얼굴 옆에서 봤어.
이건 확실해.
그냥.
이 요령을 알려드려야 돼.
편하게 믿고 그냥 놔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붙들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
그냥 확.
괜찮아, 진짜로.
네가 왜 힘이 들어간지 나는 이유를 모르겠어. 좋아해? 좋아해?
너가 나 잡아봐. 널 왜 잡아? 너가 나 잡아봐. 널 왜 잡아? 아, 너가 나 들어봐. 너가 나 들어봐.
아니 왜 이래 나한테?
갑자기?
아니, 갑자기.
갑자기?
들어! 아이, 들으라고! 야, 들 수 있잖아!
여기 아파요.
아니, 들 수 있잖아.
여기 아파.
들 수 있잖아.
아, 소민아, 왜 이래? 광수야, 광수야, 네가 해봐. 광수야, 네가 해봐.
누구한테?
광수야, 네가 해봐.
어떻게?
왜 이래?
들어! 들으라고! 들으라고! 아, 들 수 있잖아! 들어! 들으라고! 들으라고! 아, 들 수 있잖아! 들 수 있잖아. 들 수 있잖아.
야, 소민이를 못 살리네.
훅 돌아가, 훅.
종국이밖에 못 한다.
훅 돌아가.
아, 웃겨.
소민 씨, 지효 씨, 1. 볼로 넘어가서 허리가
쟤 따로 배웠거든.
이렇게 무릎 펴시고,
그래, 더 꺾어야 돼.
부러진다, 부러진다잉. 그러다 부러진다잉.
아니, 지호도 우리처럼 뻣뻣해가지고 원래 허리가 확 제껴져야 되는데 지금
앞무릎도 펴시고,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지호가 유연성 거의 석진이 형 비슷하잖아.
네.
비슷하지?
야, 얘네 진짜 일자네. 안 꺾이네.
자, 그리고 <laughs> 지금 잘하고 계신데.
아, 쟤네. 꺾어줘.
오빠 해봐.
뭐?
꺾어봐.
내가 왜 꺾냐?
야, 이 형은 나이가 꺾였어 이미.
내가 왜 꺾냐?
자, 갈게요. 손은 요렇게 떠 있는 것보다 진짜 얼굴에 착 붙어 있는 게 훨씬 섹시하거든요.
아, 선생님 저 표정이 저래도 돼요? 네?
아이, 누나.
표정이 저래도 돼요? 네?
아이, 누나.
안 돼요, 안 돼요.
미소 턱으로 같이 가면 안 돼.
아니,
두통, 진통.
너 개소년 아니야?
그래, 요런 거 좀 해, 이런 거.
약간 요런 느낌. 한 번 더.
소민이는 지금 약간 본인이 뒤에 있는 게 지금 약간 섭섭할 정도로
One.
어떻게든 최대한 뽐내려고 뒤에 있다.
뽐내려고 지금 뒤에서.
확. 그렇죠. 손이 확. 그렇죠. 손이 딱 붙어. 그렇죠. 그렇죠. 지금 너무 좋아.
야, 앞에 봐.
야, 보여, 보여.
아, 전소민도 진짜.
여긴 내 자리가 아니다.
지금 너무 좋아요.
어떻게든 치고 나간다. 나만 봐.
오케이. 머리. 나왔다. 나왔다. 그냥 머리만 해볼까?
기다려. 3, 4, 5, 6, 7, 8, 5, 5, 5, 5, 5, 5,
모으고. 좋아. 따라라.
1, 2, 3, 4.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지금 좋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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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이걸로 바꿨어요.
야, 이게 좋다, 이게.
이게 좋다. 한 번 웃겨야지, 한 번은.
깜짝 지났습니다.
한 번 웃겨요.
한 번에 충격 먹은 표정이었어. 뭐?
이거 허락하면은 저도 그럼 가만 안 있어요. 아셨죠, 선생님? 여기 하는 순간 저도 가만 안 있습니다.
네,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네. <laughs> 왼발 하면서 오른손 당기고 당기고. 1, 2, 3, down. 1, 2, 7, go.
하지 말고, 그런 거 좀. 소민이, 가만히 있어봐. 쟤는
재석이 오빠 있네. 재석이 오빠도 어둠의 신 후보야.
전소발이. 어?
벌써 누가 털어갔어, 소발아. 바보네를 거기다 왜 써서 넣어놓니?
누군가 보라고요. 기분 나쁘라고. 힘들죠.
아, 나 저 소발이 저거. 뭐 좀 찾니?
오빠도 어둠의 신 후보예요, 저한테는.
소민아,
네?
말 잘했어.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왜 그러세요?
바로 내가 어둠의 신이야.
무슨 소리세요?
어둠의 신이야.
무슨 소리세요? 진짜요? 아니잖아요.
내가 어둠의 신이라니까?
아니잖아요. 왜 그러세요? 진짜요? 진짜예요, 오빠? 진짜예요? 아, 진짜냐고요? 진짜예요?
얘기했잖아. 얘기했잖아. 지금 내가 어둠의 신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갑자기요?
조용히 해.
살려주세요. 오빠 한 번만 살려주세요. 비밀로 할게요. 진짜요, 살려주세요.
진짜 비밀로 할 수 있어?
진짜 어둠의 신이에요?
비밀로 하면 살려줄게. 난 어차피 지금 빛의 신을 지금 찾아야 되기 때문에 바닥에서 이러지 마. 너네 집 아니잖아. 너네 집 아니잖아. 일어나라고.
오빠, 일어나라고 해놓고 뜯으실 거죠?
어. 아니야. 아, 정말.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세요.
아, 지호도 사이클 바지 입고 왔네.
맞다. 우리 입고 오려고 그랬는데. 에이, 잘 보이려고 선생님한테. 어?
그래, 좀 따라해봤다, 왜.
<laughs>
야, 이거 점퍼냐 티셔츠냐? 아, 이렇게.
티셔츠 점퍼다.
아, 이렇게.
티셔츠 점퍼다.
뭐 아침부터 뭐 화난 일 있냐?
왜 아침부터 이렇게 시비를 걸어?
뭘 시비 걸어 그냥 얘기한 거야.
아니 슬레이트 치자마자 싸우면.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영쌤, 진영쌤.
우리 진영 쌤하고 유진 선생님.
유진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같이 다니는.
오늘 다 저랑 같이 사이클링 쇼츠 입고
아, 그럼 선생님, 네, 약속했잖아요.
예.
오셨네요, 진짜로.
아, 나 위아래로 세트로 있는데.
사이클 바지?
한 방에 입는 거. 사이클 바지? 한 방에 입는 거.
안 돼.
춤추는 용 아니야.
꼭 한번 갖고 올게요.
춤추는 용 아니야.
잠수복 아니야, 잠수복?
여기 안에 이거 딱 입고.
오늘은 대형 만드는 거 있잖아요. 동선 바꾸고
동선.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이거를 오늘 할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한 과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산 넘어 산이다. 어떡하냐.
8부터 일어나실 건데 반으로 나눠서 이쪽 분들은 빵! 그렇죠. 이쪽에 계신 분들은 오른쪽으로 빵! 슬라이드 하면서 타이밍이 다 달라요.
빵!
자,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네.
자, 5, 6, 7, 8. 1, 2, 3, 4, 5, 6, 7, 8, 1, 7, 8, 1, 2, 3, 4. 예, 됐어요.
이게 됐다고? 아, 선생님.
아, 장난치지 마요. 시키는 대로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정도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 좀.
아, 우리 초등학생 된 것 같아.
이거 거의 어린이집에서 이런 톤이야.
아.
어, 잘한다.
예. 됐어요. 지금까지 됐잖아.
한 번 더. 야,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힘이 나.
5, 6, 7, 8, 1, 2, 3, 4. 와!
와, 선생님, 풍기 팡팡. 젤리, 젤리.
선생님, 나 똥 쌌어요.
나가.
에?
나가.
에?
나가라고.
진짜로 싼 게 아니에요.
똥 쌌으면 나가라고.
아니, 똥 싼 게 진짜로 싼 게 아니에요.
중요한데 광수 씨는 그냥 가운데로 딱 쏙 들어오실 거예요.
우와, 멋있다.
7, 8 하면서 슬라이드로. 네, 7. 네, 맞아요. 그 다음에 come on, come on.
아, 너무 꼴 보기 싫다. 너무 꼴 보기 싫어. 아, 너무 꼴 보기 싫다. 너무 꼴 보기 싫어. 와, 제일 잘한다. 지금까지 춤 중에 제일 잘했어, Come on을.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지그재그로 내려갈 건데 지그재그 지그재그. 근데 이거를 잔 떨림으로, 큰 떨림 아니고 잔 떨림으로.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와, 광수야! 와.
와, 댄서다. 대박. 와, 완전 댄서다.
잔 떨림이라고 말씀하신데.
이건 네가 선생님보다 더 잘했어.
와우.
지그재그로.
이렇게, 그렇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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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효야, 고개 흔들지 말고.
아.
오빠가 잘해.
고개를 왜 흔들어?
오빠 해봐, 오빠 해봐.
여기 벽이 있다 생각하고.
잘한다.
딱.
근데 똑같네.
여기 벽이 있다 생각하고.
잘한다.
딱.
근데 똑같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형.
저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잘하네.
아, 큰일 났다.
네. 자, 광수 씨는 뭐 하시냐면, 자, 이 멤버들을 내가 컨트롤하는 거예요. 정복자, 정복자.
예.
아래서부터 끌어올려주는 연기를 하실 거예요. 아래서부터.
마임, 마임. 잘한다, 잘한다.
네, 여기까지.
잘한다.
좀 더 여기까지. 그렇죠. 거기까지 끌어올리셨다가 and 그 다음 다시 눌러. 이 사람들을 5, 6, 7 누를 거예요. 그렇죠.
아, 이때 우리가 내려가는구나.
누르. 네, 이때 내려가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나는 안 내려갈 거야.
왜요?
그러면 나는 안 내려갈 거야.
왜요? 왜 안 내려가요?
너에게 조종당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하면 내려가요.
아니,
아, 조정을 당하셔야죠.
난 올라갈게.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난 올라갈게.
청개구리.
난 올라갈 거야.
그 다음.
진실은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승리합니다. 진실은 승리하고요.
투표해요, 투표.
하하. 저는 하하입니다.
저도요.
저도요.
저도 한.
여러분, 진짜 억울한데 그냥 올라갈게요. 내가 지금 막 흥분하면은 분명히 날 더 의심할 것 같아서 그래요.
흥분 많이 안 하네.
아, 진짜로. 내가 계속 흥분해.
아니, 얘가 흥분 안 하니까 얘가 사람 같네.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충분히 할 수 있다니까. 나 위에서 계속 얘기했다니까요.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충분히 할 수 있다니까. 나.
와, 진짜 헷갈린다. 씨.
근데 너 이거 왜 확인 안 했냐? 자, 근데 광수가 이걸 모른다는 게 말이 돼? 자, 근데 광수가 이걸 모른다는 게 말이 돼?
나 이건지 몰랐어.
있었어요.
나도 이거 있었어. 나도 이거 있었어. 나 이거 계속 사진에 들고 다녔어요. 사진에 있는 줄 알고.
야, 이거 누가 봐도 처음 여기 있는 걸 보면 몰라?
나 몰랐어, 몰랐어. 나 지금 보고 생각났어.
사이즈도 그렇고?
나 이건지 몰랐어.
자, 근데 광수가 이걸 모른다는 게 말이 돼? 형이 런닝맨 9년 했는데
말이 안 되지.
이거 누가 봐도 글씨예요.
이거 그림에 글씨.
이걸 그림에 돼?
그냥 이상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속고 계신 겁니다.
아, 진짜 몰랐어.
이거 되기 전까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냥 이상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속고 계신 겁니다. 형, 자,
자, 그럼 마지막.
투표하죠, 마지막.
전 하하요.
하.
광수.
광수. 자, 하하.
하.
아, 진짜 답답하다, 진짜.
빨리 선택해.
광수요.
광수. 빨리 선택해.
광수요.
잠 나? 2대2야?
종국아
아우, 진짜.
아니,
빨리 해야 돼.
형, 믿으라니까, 진짜.
갑자기 왜?
종국아 빨리 해.
아니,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바보가 아닌 이상.
제가 지금 그 생각이 났습니다.
뭐요?
내가 이 톤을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톤? 하하가 범인이었어요. 맞아요. 몰라요. 지금 너무.
오빠, 그게 여기 SBS 옥상이었어요.
맞아요.
야, 이게 이렇게 몰리나? 이게 이렇게 몰린다고? 이게 이렇게 몰린다고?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바보가 아니야.
하하!
저 목소리가 하다.
넌.
저는 무조건 사람입니다.
지석진이 만났어. 아니, 저 사람이에요. 믿으라니까, 진짜.
오케이, 하하 올라와.
하다, 목소리가 하다.
오케이, 하하 올라와.
하다, 목소리가 하다.
오케이, 하하 올라와.
하다, 목소리가 하다. 아, 저 목소리가 하다.
진짜 아니라니까, 진짜. 진짜 아니라고.
아니, 근데 왜냐면 내 이 톤이 하. 와.
아니, 그런 걸로 하지 말라니까.
자, 하나, 하나, 둘. 이런 나쁜 놈아. 이런 나쁜 놈아.
맞다니까! 나 사람이에요!
다 왔는데.
이번 카테고리는 음식입니다. 음식. 시작!
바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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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만. 지석진 씨 설명.
근데 대체 이게 뭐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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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설명.
왜 마셔? 이렇게 마셨잖아.
자, 그만. 다음. 다음 설명해 주세요.
또 이상해, 또 이상해졌어.
나 이걸 못 외우겠어요.
아니야, 설명.
딱 보면 알겠는데 뭐.
자, 그만. 자, 김종국 씨 정답은?
잠깐만요. <laughs> 나 정말 다들 왜 이러지?
네모나고.
잘랐어.
잘라.
근데 갑자기 한 잔을 해?
그리고 섞어.
훠궈?
와, 진짜 많이 갔다.
써니 거 맞춰봐, 써니 거 맞춰봐. 딱, 난 맞췄어.
맞추세요.
어, 그렇지. 어. 짬짜면. 짬짜면.
나도 짬짜면 맞췄다니까? 봐봐, 다 했어.
나 있잖아, 지금 짬짜면 하려다가.
나는 수박인 줄 알았어. 수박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해서 잘하잖아.
써니는 너무 잘한다.
자기 생각이 들어간 거야.
야, 절반은 퍼먹고 이쪽은 주스로 먹어라.
형 생각하지 마. 그냥 온 대로 그대로 알려줘. 왜 형, 거기에 왜 형 생각을 넣어요?
아니, 수박인 줄 알고 내 생각 넣은 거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오빠 수상해요.
짬짜면이야.
자, 결국엔 두 번째 미션은 실패입니다.
근데 형 이거는 좀 아까워.
제가 설명을 이상하게 했어.
형 생각만 안 못했어도.
아니, 이거 딱 누가 봐도 야, 이렇게 하고.
석진이 형 좀 이상해.
나 안 이상해. 나 안 이상해, 진짜. 나 안 이상해.
이 그림에 무슨 비밀이 있나?
그래? 어, 뒤에 그림이 뭐가 있어? 어? 하얀 고양이. 검은 고양이인데 하얀 고양이라고 써있었어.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힌트 뒤에 그 사진은 뭐지? 반대로 된 사진?
만약에 우리가 생각했던 black swan이 하얀색이었는데 검정색이었으니까 그게 반대. 아까 소민이가 그 얘기했거든요. 써니가 SUN, sun이 빛이 될 수 있지만 반대로 하면 어둠이란 말이야.
아까 뭐 써니가 조금 이렇게 초반에 조금 약간 그렇긴 했는데.
근데 하하 오빠가 어둠의 신은 아니겠지?
아, 재석이 형도 좀 그렇고. 재석이 형.
5, 4, 3, 2, 1.
어둠의 신이여, 물러거라.
레이스 스타트.
형, 제가 추리를 해봤는데 어둠의 신 석진이 형이랑 장예원은 아니잖아요.
뭐야?
근데 어둠의 신은 저쪽 버스에 탔을 확률이 높잖아요. 근데 하하 형이랑 장예원이 1등을 할 가능성이 되게 적은데 기를 쓰고 한 거는 둘 중에 한 명이 어둠의 신일 확률이 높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야.
에?
아니야.
에? 형 뭐야 이렇게 내가 고민하다가 지금 비밀을 누설하는 거예요.
어쨌든
근데 장예원이 어둠의 신이 아니라는 힌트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치.
그러면 하하 형이 되게 가능성이 높아요.
너의 추리는 굉장히 초보적이야. 너의 추리는 굉장히 초보적이야. 레벨로 따지면 1단계? 조금 더 생각해봐, 알았지?
형은 사람인 것 같은데 오늘 걸어다니시다가 이따 벌칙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억울하다. 이거 진짜 화병 날 것 같아. 화병 날 것 같아. 화병.
써니 언니. 써니 언니 카메라 두 대네? 언니 왜 카메라 두 대지? 써니 언니 왜 카메라 두 대야? 언니! 언니 왜 여기 있어요?
힌트 찾으러. 힌트 좀 찾았어요?
언니는 이미 저의 데이터에 들어와 있어요.
언니, 잘못 알고 다닌 거야, 진짜.
내가 떼면 언니 끝나는 거잖아.
야, 진짜 그렇게 하지 마. 원래 확실하지 않은 거에 그렇게 걸려.
아니, 언니 난 진짜 확실해. 나.
확실한 게 지금 광수 오빠랑 나랑 같이 걸렸다고?
네.
광수 오빠 스테디캠 따라다닌 거 알아, 몰라?
언니도 아까 카메라 두 대 따라다니던데? 내가 위에서 봤지. 아니, 어둠의 신 분명히 언니지.
아니야.
충분히 완전 맞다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 아, 얘 무슨 헛다리를 이렇게 잘 잡고 있는 거야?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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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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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야, 언니.
언니! 언니!
인간 장예원 아웃.
어?
인간 장예원 아웃.
장예원 인간이야? 아웃이요? 장예원이 왜 장예원?
아, 힘들어.
이 까부는 애들 금방금방 죽네 이거.
자, 요번 카테고리는 놀이, 장소.
장소로 가요?
갑니다.
장소래, 장소.
파이팅!
자,
맞춘다 진짜.
놀이 장소?
문제 시작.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얘가 바꿀 것 같아, 봐봐. 아, 이거 아니잖아! 야, 내가 언제 이렇게 하냐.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정답은?
경마장!
아니야?
정답 회전목마.
아, 나 정말 진짜 얘. 아,
아니, 너는 회전목마 이거 아니야?
범인이네, 범인.
나 회전목마 알았어, 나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어둠의 신에 대한 힌트는 지급되지 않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어둠의 신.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100% 있다, 여기는. 와.
자, 그럼 본격 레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야, 또 책을 또. 사실 이런 거 보면 또 여기 막 힌트 있고 그럴 수도 있는데.
예언서 안에 어둠의 신에 대한 묘사를 미리 해둘 것이니 찾아서 아웃시켜라.
와, 여기 뭐가 있을
이게 뭐가 있을까 해서.
언젠가부터 죄 없는 자들을 괴롭히고 악의 무리를 만들어.
아, 혹시 몰라서 찍는 거야.
네, 찍었어. 보내줘라. 예. 혹시 몰라서 이런 방법도 있네요.
아, 제 지금 3명 찍었거든요.
의심스러운 사람.
못생긴 친구들 내 컬렉션.
의심스러운 사람.
못생긴 친구들 내 컬렉션.
형 셀카를
찍어, 셀카를.
찍어야지.
셀카를 찍으세요.
제 컬렉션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못생긴 친구들 컬렉션이.
궁금하다. 언제 한번, 언제 한번 전시 한번 해요.
예. 할게요.
예.
자, 룰 드립니다. 빛의 신은 지키고 어둠의 신은